선생님, 빨리 코로나 없어지면 좋겠어요. 미세먼지도 없으면 좋겠어요. 선생님, 친구들 보고 싶어요. 사랑해요. 안녕.
조용욱 선생님, 선생님들 모두 다 보고 싶어요. 친구들아, 코로나 바이러스 없어지고 우리 교회에서 만나자. 안녕.
선생님, 고맙습니다. 친구들아, 어서 교회에서 만나서 기도하자. 안녕.
평안할지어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이제 코로나가 점점 점점 없어져서 우리가 이제 유치부실에서 예배를 드릴 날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그날까지 우리 가정에서 열심히 찬양하고 예배드리고 말씀 듣고 기도하고 기다렸다가 유치부실에서 예배드릴 때 더 신나게 씩씩하게 와서 같이 함께 찬양하고 예배드리도록 합시다. 알겠지요? 우리 오늘도 일어나서 찬양해 볼게요. 일어서라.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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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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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더러운 세상 깨끗하게 만드는 소금 같은 사람, 어두운 세상 환하게 만드는 등불 같은 사람, 소금과 빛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사람 바로 너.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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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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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더러운 세상 깨끗하게 만드는 소금 같은 사람, 어두운 세상 환하게 만드는 등불 같은 사람, 소금과 빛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사람 바로 너. 더러운 세상 깨끗하게 만드는 소금 같은 사람, 어두운 세상 환하게 만드는 등불 같은 사람, 소금과 빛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사람 바로 너! 예예예예 예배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기뻐해. 기기기기 기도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응답해. 랄랄랄라 찬양하는 이 시간, 뿅뿅뿅 하나님이 춤을 춰. 말말말말 말씀 듣는 이 시간, 쑥쑥쑥쑥 믿음의 키 자라요. 예예예예 예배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기뻐해. 기기기기 기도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응답해. 랄랄랄라 찬양하는 이 시간, 뿅뿅뿅 하나님이 춤을 춰. 말말말말 말씀 듣는 이 시간, 쑥쑥쑥쑥 믿음의 키 자라요. 예예예예 예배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기뻐해. 기기기기 기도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응답해. 랄랄랄라 찬양하는 이 시간, 뿅뿅뿅 하나님이 춤을 춰. 말말말말 말씀 듣는 이 시간, 쑥쑥쑥쑥 믿음의 키 자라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복음손 나와라. 짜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세요. 그런데 우리는 죄를 지어요. 예수님께서 우리 죄 때문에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가 3일 만에 살아나셨어요. 예수님을 믿으면 나는 천국에 가요. 1월 사랑에 대한 말씀, 요한일서 4장 19절 말씀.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라. 요한일서 4장 19절 말씀. 아멘. 2월 희락 말씀, 빌립보서 4장 4절 말씀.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빌립보서 4장 4절 말씀. 아멘. 3월 오래참음 말씀, 로마서 5장 4절 말씀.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로마서 5장 4절 말씀. 아멘. 4월 부활 말씀, 마태복음 21장 9절 하반절 말씀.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마태복음 21장 9절 하반절 말씀. 아멘. 5월 화평 암송 말씀, 누가복음 18장 16절 하반절 말씀. 어린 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누가복음 18장 16절 하반절 말씀. 아멘.
예쁜 별 나와라 짜잔! 아빠 별이 올라갑니다. 반짝 반짝. 엄마 별이 올라갑니다. 반짝 반짝. 하늘에서 만났습니다. 뽀뽀 쭈. 손을 잡고 내려옵니다. 딴딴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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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따단 딴따단. 예쁜 손 무릎. 샬롬, 사랑하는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냈어요? 오늘은 1월부터 5월까지 우리가 함께 배웠던 말씀들을 복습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해요. 먼저 전도사님이 오늘 본문 말씀을 먼저 읽고 함께 시작해 볼게요. 갈라디아서 5장 22절에서 23절 말씀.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아멘. 성령의 9가지 열매는 사랑, 희락, 화평, 오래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이렇게 9가지가 있어요. 우리는 그 중에서 사랑, 희락, 화평, 오래참음, 그리고 성령의 9가지 열매에 들어가지는 않지만 부활절의 절기를 함께 배웠어요. 이렇게 5가지 주제를 매주 4가지 이야기씩을 들었으니까 우리 친구들과 전도사님은 지금까지 20가지의 성경 이야기를 들었고 12명의 성경 인물을 알게 되었어요. 순서대로 디모데, 삭개오, 바디매오, 향유 옥합을 깨뜨린 마리아와 바울과 실라, 하박국, 예수님, 아브라함, 노아, 모세, 요셉 이렇게 12명이 있어요. 우리 친구들 혹시 지난주에 전도사님이 집으로 보낸 우편물을 받았나요? 그 안을 열어보면 이렇게 생긴 말씀카드가 들어있었을 거예요. 이 말씀카드가 뭐냐면 여러분의 선생님들께서 직접 오리고 붙이고 코팅해서 만든 말씀카드예요. 이 말씀카드 안에는 여러분이 들었던 5가지 주제의 20가지 성경 이야기와 12명의 성경 인물의 내용이 담겨져 있어요.
전도사님과 함께 이 말씀 카드를 가지고 지금 같이 처음부터 끝까지 이야기를 한번 들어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 중에서 전도사님, 저는 하나도 기억이 안 나요 하는 친구들도 있을 거고, 어떤 거는 기억이 나고 어떤 건 기억이 안 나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모두 괜찮아요. 지금부터 빨간색 디모데 나와 있는 카드를 펼쳐놓고 전도사님의 이야기를 따라 카드를 한 장 한 장 넘기면서 같이 따라와 보도록 할게요. 준비됐으면 시작합니다.
사랑은 성령의 9가지 열매 중 첫 번째 열매이고 예수님께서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사랑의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오직 한 가지 이유는 예수님께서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이에요. 사랑은 예수님으로 시작되어서 나를 통해 이웃에게 전해진답니다. 디모데. 디모데의 어머니 유니게와 할머니 로이스는 어린 디모데에게 항상 성경 말씀을 해주셨어요. 어린 디모데는 성경 말씀을 아주 아주 사랑했고 바울 선생님의 제자가 되어서 젊은 나이에 에베소 교회의 목사님이 되었답니다. 삭개오. 삭개오는 사람들에게 미움을 받던 세리장이었어요. 예수님을 보기 위해 돌 무화과 나무 위에 올라간 삭개오에게 예수님이 먼저 말을 걸어 주셨어요. 예수님의 사랑으로 삭개오는 변화되었답니다. 오병이어. 어린아이가 예수님께 드린 도시락에는 물고기 2마리와 보리떡 5개가 들어있었어요. 예수님이 기도하시자 5,000명이 배불리 먹고 12광주리가 남는 기적이 일어났어요. 향유옥합. 마리아는 값비싼 향유옥합을 깨트려서 예수님의 발을 닦았어요. 예수님은 향유에 담긴 마리아의 큰 사랑을 아셨고 그 사랑을 기쁘게 받으셨답니다. 희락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으로 살아가는 것을 말해요. 하나님께서는 온 세상과 인간을 만드시고 기뻐하셨어요. 그리고 그 기쁨을 우리에게 나누어 주셨어요. 하나님이 주신 기쁨으로 하나님을 기뻐하고 어떤 상황에서도 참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천지창조. 처음에 이 세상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어요.
하나님은 사람을 만드시고 아주 기뻐하셨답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은 정말 아름답고 보시기에 참 좋았어요. 바디매오. 바디매오는 앞이 보이지 않는 맹인 거지였어요. 예수님은 다윗의 자손 예수님, 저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라고 외치는 바디매오의 눈을 고쳐주셨어요. 예수님을 눈으로 볼 수 있게 된 바디매오는 기쁨이 넘쳤답니다. 바울과 실라. 바울과 실라는 아무 잘못도 없이 감옥에 갇혔어요. 아무도 그 안에서 기뻐하지 않았지만 바울과 실라는 기쁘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하고 간수에게 전도했어요. 감옥은 기쁨의 장소가 되었답니다. 하박국. 하박국은 슬프고 힘든 상황 속에 있었어요. 그렇지만 하박국은 구원해 주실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기쁨으로 찬양하고 감사할 수 있었어요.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 십자가를 지셨어요. 그리고 3일 만에 다시 부활하셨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으로 우리도 부활의 소망을 가질 수 있게 되었어요. 예루살렘 입성. 예수님은 어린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오셨어요. 호산나 예수님. 사람들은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예수님을 환영했어요. 예수님은 겸손의 왕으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오셨어요. 세족식. 발을 씻는 건 종들이나 하는 짓이에요, 예수님. 제자들은 발을 씻겨주시는 예수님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그것은 예수님의 사랑과 섬김의 표현이었어요. 십자가와 고난. 죄가 없으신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셨어요. 바로 우리의 죄 때문이에요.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골고다 언덕에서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리셨어요. 예수님의 은혜와 사랑을 기억해요. 부활.
예수님은 죽음을 이기고 3일 만에 부활하셨어요. 새벽에 무덤을 찾아간 여인들에게 천사가 소식을 알려주었어요. 예수님이 다시 나타나셔서 슬퍼하던 여인들과 제자들에게 기쁨을 선물로 주셨어요. 오래 참음은 단순히 참고 견디는 것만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고 긴 마음을 가지고 기다리는 것을 말해요. 어렵고 힘들어서 포기하고 싶을 때에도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쁨으로 기다릴 수 있는 힘은 오직 성령님의 능력뿐이랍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확실히 믿고 하나님이 이를 이루실 때까지 기다릴 줄 아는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브라함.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하늘의 별을 보여주셨어요. 너의 자손이 하늘의 별과 같이 많아질 거야. 아브라함은 나이가 많았지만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질 것을 믿었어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믿음을 기뻐하셨어요. 노아의 방주. 노아는 사람들이 놀려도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리며 고페르나무로 방주를 만들었어요. 노아의 가족과 동물들을 태우고 지켜주셨어요. 하나님은 40일 동안 비를 내리셨고 다시는 물로 심판하지 않겠다는 약속의 징표로 무지개를 보여주셨어요. 모세 홍해 사건. 앞에는 홍해 바다가, 뒤에는 이집트의 군대가 쫓아오고 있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너무 무서웠지만 모세는 하나님이 하실 일을 기다리면서 기도했어요. 홍해는 반으로 갈라졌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사히 이집트를 나올 수 있게 되었어요. 모세와 광야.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40년 동안 광야에 있었어요. 하나님은 만나와 메추라기로 먹이시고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지켜주셨어요. 옷과 신발도 낡아지지 않게 하시며 기다려주시고 사랑해 주셨답니다. 화평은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보여주는 중요한 열매예요. 평화를 위해 오신 예수님은 우리에게도 화평케 하는 사람이 되라고 명령하셨어요. 모든 관계 속에서 평화를 만드는 사람이 될 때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일컬음 받게 된다고 말씀하셨어요.
평화의 열매를 가득 맺는 삶으로 나아가기를 축복합니다. 제자들은 아이들이 오는 것을 싫어했어요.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는 이런 어린아이들의 것이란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 순수하고 겸손한 아이들을 사랑으로 안아주시고 축복기도 해주셨어요. 십계명. 모세를 통해 하나님의 백성이 꼭 지켜야 할 십계명을 주셨어요. 그 중에 5번째가 네 부모를 공경하라 였어요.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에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부모님께 순종하고 공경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요셉 1. 야곱은 12명의 아들 중에서 요셉을 제일 사랑했어요. 형들은 요셉을 질투하고 미워했어요. 노예로 팔려간 요셉은 보디발 장군의 가정 총무가 되었고 억울하게 감옥에 갇혔지만 결국 애굽의 총리가 되었답니다. 모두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이에요. 요셉 2. 형들은 요셉이 용서해주지 않을까봐 걱정했어요. 하지만 요셉은 형들을 용서했어요. 하나님께서 모든 일을 함께 하셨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주신 화평의 마음으로 요셉은 평화를 이루었답니다.
어땠어요? 우리 친구들 기억나는 말씀 많이 있었어요? 혹시 잘 기억이 나지 않더라도 걱정하지 마세요. 전도사님이 이 카드를 가지고 부모님과 함께 할 수 있는 재미있는 게임들도 준비해 놨거든요. 우리 친구들 사랑, 희락, 화평, 오래참음, 그리고 부활까지 5가지 주제들을 잘 기억하고 20가지의 성경 이야기와 12명의 성경 인물을 이 카드를 가지고 계속 복습하다 보면 여러분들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새겨지게 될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른이 되어서도 그 말씀이 떠나지 않고 여러분들의 삶을 인도해 줄 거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기를 원하는 친구들, 그리고 성령의 열매를 사모하는 친구들은 지금 이 시간 눈을 감고 손을 모으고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해 볼게요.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한밭제일교회 유치부 친구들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잘 새겨지기를 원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준비된 말씀 카드로 말씀을 복습하면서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게 하시고 성령의 열매를 사모하게 하셔서 우리 친구들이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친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말씀 카드는 잘 받았나요? 선생님이 지금부터 이 말씀 카드 활용하는 방법을 알려줄게요. 엄마 아빠와 같이 보고 재미있는 성경 카드 게임 시간을 가져보아요. 전도사님의 오늘 설교 영상을 반복해서 시청해 주시거나 부모님께서 아이들에게 카드 뒷면의 성경 내용을 반복해서 이야기해 주세요. 카드를 펼쳐놓고 설교 중에 기억나는 성경 이야기 카드를 뽑아 아이가 내용을 직접 설명할 수 있게 해주세요. 아이가 설명하기 힘들어할 땐 뒷면의 키워드를 활용하여 힌트를 주세요. 모든 카드의 이야기를 설명할 수 있을 때까지 위의 내용을 반복해 주세요. 카드는 버리지 말고 꼭 보관해 주세요. 2학기 총정리 말씀 카드가 있습니다. 또 현장 예배 시부터 매주 카드를 활용하여 복습할 예정입니다. 매일 한 장씩 최소 3일 이상 활동한 인증샷을 찍어 선생님께 토요일 오전 10시까지 보내주세요. 영상 예배 편집 관계로 기한을 꼭 지켜주셔야 합니다. 보내준 친구들에게 아이스크림 기프티콘으로 시상합니다. 사랑하는 유치부 친구들, 다음 주일에 만나요. 안녕!